안녕, 팡구예요. 오늘은 디알 근본 디지몬 키우기 시리즈 파피몬 편입니다. 야, 파피몬도 여러분들이 아시던 그 시대 파피몬 그래픽 전부 다 그대로고요. 미쳤다. 그리고 카드 진화는 일단 지드가루몬, 이건 10년, 11년 전에 나왔죠. 지드가루몬과 그리고 메탈가루몬 X상체, 최초의 X상체 디지몬입니다. 그리고 메탈가루몬 흑, 이렇게 셋만 볼 것 같네요. 메탈가루몬 흑과 기본 메탈가루몬은 그래픽이 약간 다르죠? 흑이 좀 더 늦게 나왔어. 그리고 또 최신에 나온 거 무려 크레스 가루몬입니다. 이건 이따 설명드리고 일단 파피몬을 잡으러 가볼까? 그 전에 디지털 행정국으로. 자, 디지몬 빵이 최근에 나왔죠. 근데 거기서 스티커 뒷면에 쿠폰 번호가 있다고 홍보를 했는데 거의 지금 몇천 개 사야 하나 나올 확률로 쿠폰을 줍니다. 근데 하나는 그냥 샵 창고 들어오니까 있더라고요. 근데 하나는 시청자분이 쿠폰 번호 뜨신 거 주셨습니다. 그걸로 코인 2개를 얻었는데 이렇게 코인 확률이 개창렬인 거에 비하면은 나오는 템은 뭐 별거 없어요. 쿠폰 번호 뒤지게 안 나오니까 뽑는 사람도 없어가지고 템 남아있는 거 봐라. 자, 아무튼 두 번 뽑아봅시다. 무지개, 금은동, 무지개 이렇게 좋은 건데, 아, 은색! 뭐야? 애플잼 쿠키? 새로 나온 버프라 효과는 읽어봐야 알아요. 그리고 두 번째, 아! 똥색 토르해머 100개죠? 효과 뭐냐? 자, 애플잼 쿠키는 30분간 디지몬 경험치 100% 증가 2개. 오! 나쁘지 않은데? 1시간짜리 경험치 100% 버프 얻었죠. 그리고 카드는 데미지 80% 증가. 베르세르크검 하위 호환에 공격 플러그인 N보단 좋네. 나쁘지 않은데? 네, 근데 코인을 뒤지게 안 줘서 별거 없죠. 자, 아무튼 파피몬 전에 <laughs> 나 이 원뿔몬 뭐야? 뿔몬을 잡으러 갑시다. 뿔몬에 원 붙으면 성숙기네. 행정국 남쪽 어딨어 이 새끼. 잠만, 나 포획그물 있냐? 휴, 하나 있구만. 윤현기로 잡읍시다. 행정국 남쪽으로. 어디야? 어디야? 여기죠. 안녕 어니몬. 뿔 하나 달린 놈 못 봤냐? 안녕 모티몬. 기모띠. 이 건방진 뿔쟁이 어딨어? 나와. 안녕 대롱몬 귀여워. 아래 본 것 같아. 그렇지. 야, 너도 참 그래픽 근본이다. 넌 내 거야. 여. 좋았니? 이름은 가루약이다. <laughs> 자, 뿔몬 스킬은 어차피 똑같으니까 대충 평타만 한번 볼까? 오, 뭐야? 오? 이 이펙트 생겼네? 이거 원래 없었잖아. 뭐야 이거? 이런 게 있었어? 사라락! 와우. 야, 이건 꿈에도 몰랐다. 이런 엄청난 기능이 지려버리는구만. 자, 아무튼 블랙 메탈 가루몬, 메탈 가루몬 흑 하려면은 레벨 61까지 찍어야 되니까 빠르게 찍어 오겠습니다. 지금 경험치 1500%라 개빠르지. 아슈. 야, 빠르게 60을 찍었고요. 그럼 이제 진화 좀 초기화시키고 스킬 좀 볼까? 자, 누굴 후드려 팰까? 이건 니들이 좋겠군, 건방진 꿀벌들. 자, 우리의 근본 디지몬 파피몬입니다. 어드벤처에서 매튜의 파트너 디지몬으로 나와서 아주 인기가 많아졌는데 거의 아구몬과 양대 산맥이었죠. 보통 애들 만화 빨간색은 열정, 파란색은 좀 쿨한 이미지라 아구몬만큼이나 파피몬도 인기가 많았습니다. 게다가 오메가몬 때문에 DR에선 파피몬 키우는 사람도 많았고요. 얘도 좀 워그레이몬만큼 세기도 했고, 암튼 파피몬은 놀랍게도 이 가루몬의 가죽이거든요. 미스릴로 된 이 가죽을 뒤집어 써서 그렇지 이거 벗으면은 노란색만 있는 파충류 디지몬이에요. 정말 놀랍죠? 암튼 평타부터 볼까? 야, 근데 그래픽 진짜 개 근본이다. 난 요 광택 나는 게 너무 좋아. 미친 꿀벌 가만있어. 에라이? 아, 그냥 양손으로 싸대기 때려버리죠. 1번 스킬 뿔공격. 아이, 뿔로 이렇게 때리면 아프냐? 하나도 안 아파 보이는데. 자, 2번 스킬. 야, 이거지. 파란 불꽃. 아, 이것도 제가 하던 시절 완전 그대로네요. 파란 불꽃. 그치. 야, 그리고 어릴 땐 몰랐는데 아구몬은 꼬마 불꽃이잖아요? 그건 빨갛잖아. 근데 얘는 파랗잖아. 근데 불이 빨강보다 파랑이 더 뜨겁죠? 얘가 더 센 거 아니야, 아구몬보다? 예, 그건 잘 모르겠고 암튼 진화해봅시다. 아, 가루몬! 야, <laughs> 나 어릴 때 이게 좀 이상했어. 진화하면은 가루몬이 파피몬보다 작아졌어요. 왜 이래? 암튼 가루몬은 매튜의 탈 것으로 자주 이용됐죠. 무려 가죽이 미스릴만큼 단단합니다. 칼로 찌르면 안 들어가냐? 잘 모르겠고요. 아무튼 평타부터 봅시다. 칵! 안 깨물기. 그리고 놀랍게도 요 어깨 깃털 세워져 있잖아요. 이게 칼날만큼 날카로워서 가면 다 베인다고 하네요. 매튜는 이걸 어떻게 잡고 탔냐? 아무튼 1번 스킬은 들이받기. 여기 디알은 왜 이렇게 들이받기가 많아? 아, 노잼. 그냥 저스트 박치기였죠. 근본은 역시 이거지. 2번 스킬 푸른 화염포. 이게 원본명이 폭스파이어거든요. 얘 늑대인데 왜 폭스파이어 쓰냐? 그 폭스가 아닌가? 야, 어? 이거 원래 이랬나? 좀 바뀐 것 같기도 하고. 근데 화염포라기엔 너무 물대포다야. <laughs> 뭐야, 침 뱉는 거야 뭐야? 너무 물 같아요. 아무튼 진화해봅시다. 와, 가루몬. 레스토랑에서 일하던 매튜가 같이 일하던 서기 때문에 빡쳐가지고 뭐라 했는데 그 서기는 굴하지 않고 자기 동생을 구해줬어요. 매튜가 그렇게 뭐라 했는데 그거에 감동해서 우정의 힘을 느껴서 이제 가루몬이 워가루몬이 됐죠. 미친 늑대인간 이족보행이 됐습니다. 야, 근데 아무리 봐도 그냥 맨몸으로 <laughs> 늑대인간이 됐으면 상당히 이상했을 텐데 이런 막 청바지에 막 가죽 벨트 이런 거 끼니까 너무 멋있어졌어 애가.
탁! 아! 주먹으로 때리는 거야, 박치기 하는 거야? 잘 모르겠고요. 1번 스킬 발차기. 아! 워가루몬부터는 좀 기억이 납니다. 이 옛날엔 궁극체 많이 못 찍어서 완전체로 사냥을 많이 했기 때문에 완전체 스킬이 상당히 찰졌거든요. 배틀 중에서도 많이 보이고. 얘는 발차기. 아, 오! 오, 이펙트 생겼어. 야, 이거 원래 배는 모션 없이 그냥 다리를 쫙 들고 빙글빙글 돌기만 했는데, 야, 이제 쫙 배는 모션이 생겼네요. 언제 생겼대? 자, 그리고 2번 스킬. 야, 이게 근본이죠. 초강력 손톱. 와, 이것도 역시 생겼어. 이게 존나 웃긴 게 몸이 고무처럼 뒤로 늘어났다가 줄어듭니다. 쭉. <laughs> 이게 좀 웃겼는데 지금은 그 노란색 손톱 이펙트 때문에 좀 덜해 보이네요. 그게 옛날에 이펙트 없이 그냥 커졌다가 끌어안는 모션만 있어서 좀 웃겼거든요. 왠지 모르게. 근데 지금은 베는 게 확실히 있으니까, 야, 저거 하나 추가했다고 간지가 나냐? 자, 그리고 대망의 궁극체 메탈 가루몬. 야, 미쳤다. 가루몬이 기계화된 거죠. 그레이몬 쪽은 완전체가 메탈이고 궁극체가 워, 가루몬 쪽은 완전체가 워고 궁극체가 메탈이라 겹치는 게 없어서 좀 볼만했죠? 평타 붙어볼까? 야, 난 이 메탈 가루몬 그래픽이 너무 좋아. 뭔가 되게 정감이 가서 그런가? 오래 봐서 그런가? 되게 막 그래픽이 안 좋아 보이지도 않고 되게 장난감 같은 느낌도 없어. 되게 디지몬 RPG 배경이랑 잘 어울리는 그래픽이에요. 놀랍게도 메탈 가루몬 코 빨갛잖아요? 이 센서가 있어. 도감에도 써있을걸? 전신을 메탈화. 여기 있다. 코앞에 있는 4개의 레이저 사이트에서 적외선, X선 등 모든 센서를 이용해 대상물을 분석한다. 그래서 도망 못 간다고 써있죠. 그리고 여기 날개에선 빔이 나와가지고 빠르게 다닙니다. 이런 비밀이 있었지. 암튼 1번 스킬 메탈 스크래치. 야, 아까 말했듯이 궁극체 찍기도 어렵기 때문에 2번 스킬을 쓰려면 46을 찍어야 됐거든요. 그 전까진 1번 스킬밖에 못 쓰니까 배틀존에 1번 스킬 쓰는 메탈 가루몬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저도 그랬고. 야, 이거지. 이펙트는 그대로네. 야, 이 어흥 소리가 너무 찰져, 메탈 가루몬이. 미쳤지. 하지만 그저 1번 스킬, 대망의 2번 스킬 썰렁포 갑니다. 와, 소리부터 그냥 다르잖아. 황제 드라몬의 기가펀치. 에? 또 뭐야? 오메가몬 그레이검, 그리고 요 썰렁포. 이거는 야, 데미지 약해도 너무 세 보여. 이 임팩트가 지려버려요. 이 메탈 가루몬이 좀 아쉬운 게 더빙판 기술이 전부 다 그냥 썰렁포로 나왔어. 애초에 이 원본명 코큐토스 브레스죠. 절대영도 냉기를 내뿜는 기술. 이것만 썰렁포로 했어야 되는데, 뭐 디지몬 어드벤처 보면 뭐 배때기에서 미사일 날리거나 다른 미사일 날리는 기술 많거든요. 그게 뭐 가루로 토마호크 막 이런 다 기술명이 있는데 그때는 전부 다 썰렁포로 나왔어요. 이유는 모르겠어. 번역하기가 힘들었나?
자, 그럼 이제 전부 다 봤으니 카드 진화를 하러 가볼까요? 아시간 말로. 에헤. 포켓몬! 오늘은 100%다. 너도 이제 못 보겠네, 2년 동안. 야, 그동안 진화 실패 많은 사람들 실패시켜버려. 자, 메탈 가루몬을 메탈 가루몬 흙으로 진화시켜줍니다. 진짜 진화를 변경할 거야. 아, 당연하지. 야, 딱 봐도 그래픽도 다르고 모션도 많이 달라졌죠. 얘는 한 10년 전에 나왔을 거야. 야, 근데 확실히 검정색이 멋있긴 한데 날개 색깔이 좀 아이보리 색깔이라 별로다. 메탈 가루몬 흑은 바이러스종이 됐고요. 뭐 크게 달라진 거 없는 것 같네요. 그냥 검정색이 됐어. 평타 붙어볼까. 아! 야, 왜 이렇게 부드럽게 때려? 메탈 가루몬은 물었는데 얘는 <laughs> 오른쪽 앞발로 귓방맹이 날려버리네요. 자, 1번 스킬은 썰렁포. 오, 얘는 썰렁포가 전공기야? 우와! 와, 컷신도 있었네? 이게 본 적이 있는데 사실 기억이 하나도 안 나거든요? 저번에도 이런 말 했던 것 같은데 메탈 가루몬의 썰렁포에 비해서 임팩트가 너무 없죠? 하나도 그냥 안 아파 보여. 뭐야 이게? 그냥 찬바람 부는 것 같잖아. 참 너무 달라요. 그리고 2번 스킬 가로로 토마호크. 아, 아까 말했던 거죠? 배때기에서 미사일 쏘는 거. 어? 어깨에서 쏘네? 배때기에서 쏘는 건 구현하기 힘들어서 그냥 어깨에 있는 작은 미사일만 쏘나봐요. 야, 근데 이펙트 멋지다. 컷신은 썰렁포에만 있네. 와우. 자, 그리고 다른 카드 진화들은 저한테 미리 있었기 때문에 전부 다 꺼내서 해볼까? 자, 일단 진화는 한 번에 하고 따로따로 봅시다. 지드 가루몬, 메탈 가루몬 X, 그리고 크레스 가루몬입니다. 야, 2족 부행이 둘, 4족 부행이 둘. 진짜 늑대 천지네 그냥. 자, 그럼 지드 가루몬부터 봅시다. 야, 지드 가루몬은 메탈 가루몬의 환생인데 청룡몬의 특별한 힘을 받아서 새롭게 탄생한 디지몬입니다. 보면 대가리에 대포가 달려있죠. 이 디지몬 RPG에서도 처음 나왔을 때 지드 가루몬이 상당히 인기가 많았어요. 전 그때 막 엄청 깊게 파진 않았기 때문에 이유는 모르겠는데 암튼 얘도 세서겠죠? 오! 뭐 평타 모션 왜 이렇게 빨라? 다른 애들은 존내 뜸들이다가 탁 치는데 얘는 가자마자 벅! 치고 나와버리네요. 야, 그리고 얘가 스킬도 좀 찰졌어. 배틀존에서 많이 보인 게 다 일단 단일기였죠. 1번 스킬 풀메탈 블레이즈. 오! 미친 치도리를 쓰네? 삐까삐까! 꼬리에 달린 게 피레침인가? 모르겠고. 2번 스킬 대망의 지드포. 대가리에서 총을 쏘겠죠? 야, 그렇지. 이게 굉장히 찰졌어요. 당시에 제가 알기로 이런 총 효과음이 디알에 없었거든요?
야, 근데 메탈 가루몬이 이런 존나게 큰 총 달고 이런 총소리로 따다당 쏘는데 그게 또 세가지고 상당히 인상 깊게 남았네요, 제 머리에. 와우, 이거지. 미쳤다. 그리고 다음 디지몬 이족보행들을 봅시다. 우선 메탈 가루몬 X상체부터. 최근에 버프가 돼서 더블 어택이 생겼어요. 찰싹! 야, 얘도 평타 모션 할 때만 좀 부드럽다. 이제 메탈 가루몬 X는 모든 X상체 중에 첫 번째로 디자인된 X상체 디지몬입니다. 그래서 최초의 X상체라 불리죠. 되게 건담스럽게 디자인됐는데 이게 확립되다 보니까 다른 X상체들도 다 이렇게 날카롭고 반딱반딱하게 나와요. 1번 스킬 썰렁포. 아, 이것도 그냥 입냄새 같잖아. 응? 우리가 알던 메탈 가루몬의 그 임팩트가 없다고. 이거엔 영혼이 실려있지 않아. 이게 뭐야. 그래도 멋있어요. 대망의 2번 스킬 가루 버스트. 야, 온몸에 있는 군형이랑 군형에서 전부 다 미사일과 총이 나가죠. 야, 이거 컷신에 다리 있는 게 너무 간지나. 늑대 인간이라 그런지. 근데 막 크게 임팩트는 없어. 효과음이 좀 그래서 그런가? 그리고 마지막 디지몬, 얘가 제일 최근에 나온 크레스 가루몬입니다. 여태까지의 가루몬들은 전부 다 총기류 무기를 선호했는데 얘는 그레이몬과 바뀌어서 블리츠 그레이몬이 총기를 쓰고 크레스 가루몬이 칼이 돼서 이제 둘이 합체하면 오메가몬 알터 S가 되죠. 그레이, 원래 그레이 소드인데 거기는 그레이 캐논, 그리고 가루 소드가 된 오메가몬 알터 S가 있습니다. 아무튼 평타부터 볼까? 오! 야, 멋있는데 근데 너무 느리다. 야, 확실히 최근 디지몬이라 그런지 그래픽은 확실하구만. 얘도 가루몬의 최종 형태지만 같은 최종 형태 지드 가루몬과는 다르게 인간 형태가 된 거죠. 몸뚱아리는 크롬 디지조이드구나. 1번 스킬 수랑 대회전. 호호호호! 야, 그렇지. 이런 스킬 하나쯤 있어야지. 빙글빙글 돌면서 다 갈아버리는데 이건 그렇게 막 별로 세 보이진 않는다. 뭔가 스케일이 크게 하긴 했는데 빙글빙글 도는 게 좀 어색해 보여요. 자, 2번 스킬 격빙워라. 이거 칼에 뭐야, 언월도에다가 냉기 기운 쏟는 거죠. 와! 야, 컷신까지는 되게 멋있었는데 이것도 효과음이 좀 에바다. 아, 이게 뭐야? 다 죽일 것 같이 해놓고 효과음은 픽? 뭔데? <laughs> 야, 컷신 없는 것도 있네요. 야, 그래도 멋있긴 하다. 자, 아무튼 이렇게 오늘 가루몬 계열 카드 진화까지 모조리 봤고요. 저는 그래도 지드 가루몬이 가장 찰지고 마음에 듭니다. 추억봉 때문에 그런가 역시? 다른 거는 사실 이거 세 개는 옛날에 없었거든. 잘 안 보이고. 아무튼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 이 근본 디지몬 키우기 시리즈는 디지몬 RPG가 망하지 않는 이상 2024년에 다시 시작할 것 같네요. 아무튼 봐주셔서 감사해요. 아뿅!